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2024년 7월 8일 월요일 에스겔서 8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 선지자는 포로로 끌려간 그 먼 이방 땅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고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잊혀지지 않는 은총의 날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8장 1절부터 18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가증한 죄악을 금하라입니다. 에스겔서 8장 성전 안의 우상숭배 실태, 하나님의 두 번째 이상 1절부터 4절, 1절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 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2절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쇠 같은데. 3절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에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4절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질투의 우상 숭배 5절부터 6절. 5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 문 어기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6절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곤충과 짐승 우상 숭배 7절부터 13절. 7절 그가 나를 이끌고 뜰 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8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9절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10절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11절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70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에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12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13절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담무스 우상 숭배 14절부터 15절. 14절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15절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태양 우상 숭배 16절부터 18절. 16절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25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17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18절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에스겔이 다시 한번 환상을 보게 됩니다. 성령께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에스겔의 영혼을 예루살렘으로 들어 옮겨 환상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안에서 행해지는 이 가증, 혐오, 증오, 몹시 싫어한 일들이 결국 하나님을 성전에서 떠나게 했음을 보여주십니다. 에스겔은 다시 뜰 문으로 인도를 받아 거기서 그 안에 담을 헐라는 지시를 받고 담을 헐자 또 한 문이 나왔는데 그 안으로 들어가서 더 가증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는 온갖 우상들의 그림이 사면에 그려져 있고 장로 70명이 거기서 가증한 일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사실은 이 두려운 범죄가 자행된 곳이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은 당신께서 성전을 떠나시는 이유를 에스겔에게 분명하게 알게 하십니다. 본문은 세상의 죄를 보기 전에 교회와 자신의 내면 깊은 곳을 보도록 도전하며 너희는 어떠하냐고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몹시 싫어하시는 가증한 죄악들로 더럽혀진 것은 세상만이 아니라 저희 자신임을 이 말씀을 통하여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의 빛 앞에서 저희 자신의 모든 더럽고 가증한 죄악들을 보게 하셔서 참된 회개와 거룩함에 이르는 은혜를 주시고 복된 성령의 전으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